안녕하세요. 세상을 보는인사이트. 오늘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당시에 부동산 가격이 실제로 얼마만큼 폭락을 했었고, 이제 그때와 비교했을 때 지금 현재 코로나 사태는 이제 향후 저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로나 사태 이후 이전으로 저희가 이제 이천팔 년도 이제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있었습니다. 외환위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구십칠 년도 십일월에 구제금융을 신청을 했었었고요. 약 한 일 년 정도 동안 지속적으로 부동산 가격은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년이 넘어가는 시점부터 조금씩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고요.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는 이천팔 년도 구월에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을 했었었고, 약 한 육 개월 정도 동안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어 이제 좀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었습니다. 이거는 서울 아파트 기준으로 케이비 주택 매매 가격 지수 동향인데요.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지속적으로 서울 아파트 가격은 우상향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다만 이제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도 외환위기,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도 초반 이렇게 세 번 이렇게 가-, 매매, 어, 이제 지수가, 어, 좀 꺾이는 어, 시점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두 위기는 뭐 많은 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구십 년도 초반 같은 경우는 과거 팔십 년도에 워낙에 이제 큰 폭의 가격 상승이 있었고, 이제 팔십 년도에 워낙에 많은 아파트 공급을 지었던 부분들이 어, 실제 분양 물량으로 지금 구십 년대 초반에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이제 아파트 단지별로 가격이 얼마만큼 폭락을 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대치 은마 아파트가 이천팔 년도 삼월 기준으로 십억 이천만 원을 기록을 하다가 그해 십이월에 칠억까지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폭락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제 압구정 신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이천팔 년도 사월에 십오억 이천만 원까지 갔다가 이제 그해 십일월에 십일억 팔천사백만 원까지 가격이 떨어졌었습니다. 어, 실제 이때도 물론 아파트 단지마다 가격 조정 폭은 좀 차이가 컸었습니다. 다만 이제 최소 한 십 퍼센트에서 최대 한 삼십 퍼센트대까지는 어, 그때 폭락을 기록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천팔 년도에 아파트 가격 폭락 때는 단순하게 이제 금융위기 이외에도 입주 물량 추이도 좀 한번 같이 보셔야 됩니다. 서울 아파트 같은 경우가 이제 이천팔 년도에 오만 육천 가구가 입주를 하다 보니까 이제 워낙에 큰 입주 물량도 사실 서울 아파트 가격 하락에 영향을 많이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후에는 이제 입주 물량 자체가 좀 많이 줄어들다가 작년 그리고 올해 이제 입주 물량이 좀 그래도 꽤 나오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고요. 내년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다시 입주 물량 자체가 좀 많이 줄어들 예정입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와 코로나 이제 이천이십 년도 위기를 한번, 어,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팔 년도 때는 이제 금융위기가 터지고 나서 이제 공구 년도에 이제 본격적으로 그 여파가 미치기 시작했었는데, 이제 저희 경제 성장률이 영 점 팔 퍼센트를 기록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사실 이때만 하더라도 늘 삼 퍼센트 이상은 경제 성장률을 기록을 해왔었기 때문에 이 영 점 팔 퍼센트는 굉장히 좀 큰 폭의, 어, 하락을 기록한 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나마 이제 한국은 좀 상대적으로 양호한 편이었는데, 공구 년도 이제 글로벌 오이시디 거의 대부분의 국가들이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공팔 년도에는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에다가 공구 년도로 넘어가면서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대로 이제 좀 큰 폭으로 인하를 하게 됩니다. 이때는 공팔 년도에 이제 기준금리 자체가 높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인하할 수 있는 여력이 좀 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하지만 코로나 이제 십구 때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작년에 이제 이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을 하다가 이제 올해가 좀 문제가 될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어요. 이제 에이디비에서는 올해 성장률 전망은 일 점 삼 퍼센트, 피치에서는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무디스에서는 저희 한국 경제 성장률을 영 점 일 퍼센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코로나가 지금 생각보다는 좀 장기화되고 있고, 지금 최근의 동향을 좀 고려 시에는 단기간에 끝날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구 년도에 기록했었던 영 점 팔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하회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대비해서 기준금리가 이미 기존에 이제 일 퍼센트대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영 점 오 퍼센트를 인하를 해도 지금 현재 영 점 칠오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존 공팔 년도 대비해서는 이제 금리 인하를 통한 이제 효과를 거두기에는, 어, 좀 금리 인하 여력 자체가 노-, 많지 않다. 그렇게 좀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공팔 년도 금융위기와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코로나 사태의 차이점 그리고 공통점을 제가 비교를 해볼게요. 어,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는 말씀드렸다시피, 어, 기준 금리 자체가 오 퍼센트부터 시작을 했었고요. 이제 이 퍼센트대까지 빠른 속도로 인하를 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저희는 인하를 해서 이제 영 점 칠오까지 왔고요. 그래서 기준 금리 자체가 좀 어느 정도 상대적으로 좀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저금리 기조를 뭐 빠른 속도로 좀 이미 기존에, 어, 유지를 해왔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팔 년도 같은 경우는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이 많았습니다. 오만 사천 가구를 기록을 했었고, 그 다음 해인 이천구 년도에도 한 삼만 오천 가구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좀 상대적으로 좀 많은 입주 물량이 있었는데, 이제 이천이십 년도 올해는 사실 사만 천 가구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 내년부터 이제 이만 이천 가구대로 입주 물량이 좀 많이 감소하면서 어, 실제 이제 이 입주 물량이 감소함에 따라서 서울 아파트 가격이 많이 빠지지 않을 거다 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지금 많이 계시는 상황입니다. 과거 대비해서 저희 전세가율도 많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전세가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전세 가격하고 매매 가격 간의 어, 가격 갭 차이가 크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매매가를 떠받치는 모양새를 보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전세가가 높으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매매 가격이 많이 빠지지 않을 거다 어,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의 이제 근거가 바로 이렇게 높은 전세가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와 코로나십구 사태의 공통점도 있습니다. 이제 경제위기가 공통적으로 발생을 했고요. 이제 공팔 년도 때도 이제 신종플루와 같이 전염병이 어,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공팔 년도 이제 금융위기 때는 이제 그 바로 직전 연도인 공칠 년도에 어, 서울 아파트 가격이 삼십 퍼센트 이상 폭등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도 이제 십팔 년도 그리고 작년인 이천십구 년도에도 어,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폭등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집값 급등의 피로감이 두 이제 시점의 공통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렇게 이제 아파트 가격 폭등이 일어나니 분양가 상한제, 분양 원가 공개, 주택담보대출 규제 등의 이제 여러 가지 규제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지금 저희가 올해 들어서 서울 아파트 가격이 얼마만큼 하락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천 은마 아파트인데요. 대치동 은마 아파트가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좀 보실 수 있는 아파트인데 십구 년도 십이월에 이십일억 오천만 원 정도를 기록을 하다가 지금 현재 호가가 십팔억입니다. 삼억 오천만 원 정도 가격 조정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잠실 엘스 같은 경우는 최고가가 이제 올해 일월인 이십억 삼천만 원이죠. 그리고 현재 호가가 한 십구억 정도로 약 한 일억 삼천만 원 정도 가격 조정이 지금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은마 아파트 대비해서는 상대적으로는 어, 좀 조정폭이 좀 적죠. 아무래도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재건축에 대한 니즈로 어느 정도 좀 투기 수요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잠실 엘스는 상대적으로 실거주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니즈가 더 크기 때문에 어 이제 은마 아파트 대비해서는 지금 현재 하락폭이 좀 적은 상황입니다.
다음은 신공덕 삼성 래미안 일 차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이월에 이제 십이억을 찍고 사실상 가격 하락이 거의 없었어요. 이제 판교 백현마을 이 단지 살펴보시면 이제 작년 십이월 십오억 삼천오백만 원을 기록한 다음에 지금 현재 호가가 십사억 구천만 원이니까 실제 뭐 가격 조정이 거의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 뭐 부동산 호가나 이제 급매물이 나오는 단계는 아직까지는 아니다. 어, 사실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시장 대비해서는 이러한 경제 위기가 발생을 했을 때 가격 반영 속도가 조금 늦게 나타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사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가격 뭐 하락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지금 아파트 가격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정부의 어, 규제 정책 또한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어, 이제 정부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의 이제 포커싱을 정부 대출 규제 강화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시가 십오억 원 초과 아파트에 대해서는 대출 자체를 아예 막았고요. 이제 시가 구억이 넘으면 엘티브이도 이제 이십 퍼센트로 하향됐기 때문에 대출 자체가 뭐 거의 나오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서울의 아파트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대출을 받아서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이 되었다. 이제 이러한 대책들이 계속 나오게 되면은 물론 뭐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서울 아파트 가격에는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아파트 가격의 이제 미래를 예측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이제 구매자의 심리 이런 부분들이 또 굉장히 중요한 요인 중 하나인데요. 어 지금 최근에 이제 기사들 보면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다. 아파트 계약금을 중도에 이제 포기할까, 이제 이러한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올해 초만 하더라도 저금리 기조가 유지가 되고 있었고요. 내년도부터 아파트 입주 물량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 이제 올해 이천이십 년도 같은 경우는 아파트 시세가 어느 정도 강보합을 유지하지 않겠느냐라고 예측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다만 코로나 사태가 이제 갑작스럽게 나타났었고, 어 이제 실물 경제가 너무 빠르게 위축되는 모습을 보이니까 어 실제 구매자들도 좀 어느 정도 패닉에 빠진 상황입니다. 아, 이제 아파트 가격도 어 이제 이렇게 실물 경제가 침체가 되면은 어느 정도 조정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라고 시장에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부동산 가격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어, 시중에 이런 풍부한 유동성들이 부동산 시장에 많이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최근에 이제 증시가 폭락을 하면서 개미들의 이런 유동성 자체가 주식에 몰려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증시 주변 자금이 사상 최대다. 투자자 예탁금, 이거는 사실 주식을 살려고 이제, 어, 증권 계좌에 넣어놓은 이제 이러한 돈들이 어, 사상 이제 최대를 기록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제 시중의 유동성들이 증시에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죠. 아무래도 지금 코스피가 천칠백 선이기 때문에 어, 이제 이, 뭐 코로나 사태가 진정세를 띠면은 이제 이천까지는 금방 올라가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되어 있는 수치예요. 사실 유동성 자체가 증시로 많이 넘어가게 되면은 부동산 입장에서는 가격이 어느 정도 좀 조정이 될 때, 어, 이제 이러한 요인들도 하나가 반영이 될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이제 산업별 취업자 수 비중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어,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제조업 비중이 제일 높고요. 도소매, 숙박, 음식, 그리고 보건, 사회복지 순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사실 제조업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위기지만 공팔 년도 대비해서 지금 올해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사실 숙박, 음식, 그리고 뭐 항공, 그리고 자영업자, 이제 이런 분들이 굉장히 좀, 어, 큰 위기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공팔 년도 때도 물론 수요 위축이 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아예 여행이 뭐 금지가 됐다라거나 아니면 아예 호텔이나 이런 부분들을 운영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이제 밀려가진 않았었거든요. 다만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뭐 숙박, 음식, 자영업, 뭐 항공, 여행 이런 쪽에서는 뭐 거의 이제 구조조정이라던가 무급휴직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이러한 이제 쪽에서 실업률 자체가 좀 많이 올라가게 된다면은 뭐 부동산 가격에도 굉장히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저희 한국 같은 경우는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한 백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들어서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가계대출이 꾸준하게 늘어왔었어요. 어, 사실 이제 금리가 많이 인하되는 와중에 뭐 특별한 경제 위기가 없었으면은 사실 이렇게 가계부채가 늘어나는 부분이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실제 연체율 자체도 굉장히 저희가 좀, 어, 하향 안정화 추세였거든요. 근데 문제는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실물 경기가 침체가 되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런 피해를 보는 업종에서 뭐 실업률이 올라가고 소득이 줄어들게 되면은 이렇게 연체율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저희 같은 경우는 가계부채가 워낙에 높기 때문에 연체율이 올라가면서 이제 거기서 부실화가 발생하게 되면은 또 추가적인 경제 위기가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는 상황입니다. 부동산 가격에는 이제 상대적으로 영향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저희 대한민국 서울 아파트 가격이 미국 대비해서 얼만큼 올랐는지를 먼저 살펴보시면요. 어, 이제 이게 케이스 실러, 이제 미국 십 대 도시 주택가격 지수인데 저희 서울 아파트의 상승폭이 어, 좀 상대적으로 좀 더 커 보입니다. 어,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십 대 도시의 주택가격 지수가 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 대한민국의 이러한 아파트 가격 지수 또한 뭐 하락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뭐 단기적인 부분은 조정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많이들 예측을 하고 계십니다. 어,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얼마만큼 이어질지에 대한 문제인데요. 물론 뭐 코로나 사태가 좀 빠르게 회복되고 경기가 좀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될 수 있겠지만, 어, 뭐 지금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코로나 사태가 그렇게 금방 끝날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기적으로 서울 아파트 가격은 조정이 좀 어느 정도 발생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이러한 조정을 이제, 어, 매수 기회로 삼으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근데 다만 서울 아파트 가격은 어느 정도 좀 하방 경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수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어, 실제 서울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매수에 가담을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공팔 년도를 넘어서는 뭐 이제 오십 퍼센트의 폭락, 뭐 이제 이런 부분들 이렇게 예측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실제 뭐 그렇게까지 이제 하락을, 너무 많은 하락을 예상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이번에 이런 이제 단기 조정을, 어, 못 살리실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좀 신경 써서 뭐 보시던, 뭐 관심을 기울이시던 그런 단지나 이런 게 있다라고 한다면은 본인의 목표 가격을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본인들이 이제 어느 정도 감당 가능한 수준의 목표 가격을 설정을 하셔서 매수를 하시면 이번 단기 조정에 어떻게 보면은 충분한 이제 매수 기회로, 어, 이제 이러한 조정들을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